일로 올라와, 도담아.
아이고, 어우, 너는 멋있다.
거기 차 오면 안 돼. 일로 올라와, 아가.
너는 멋있다.
아가 안녕.
야, 열네 살. <laughs> 열네 살.
<laughs> 몇 살이에요? 열네 살.
예.
아이고, 나이 많네.
그도 아직 안 아파요.
음. 열네 살인데 야, 그래도 건강하다.
아이고, 대단해.
살살 가르는 거 좀 봐라.
털이랑 대단하다. 그도 아직 아파서 병원 다니고 그런 거 없어.
음.
그래도 할아버지야.
<laughs> 응.
<laughs> 어르신이래, 어르신.
할아버지야.
도담아, 그래도 할아버지요.
어르신.
할아버지, 할아버지, 할아버지.
보미는 몇 살이죠?
예?
보미는 몇 살이죠?
지금 이제 여섯 살, 일곱 살 돼가요.
아, 보미는 도담이보다 좀 어리구나.
예. 아이고, 이뻐라.
좋아, 좋아.
어, 꼬랑지 한번 너 다치치면 도담아, 아이고, 왜 이렇게 오래간만에 봤어?
안녕. 안녕.
어? 아이고, 우리 봄이도 이렇게 하면 허렁허렁 허렁한데 이놈, 이놈도 좋아갖고. 아이고, 미치겠다. 어. 응?
아이고, 이뻐.
아이고.
옛날에 봄이 하고 다니던 목줄이랑 비슷하네.
예.
<laughs> 쬐까맣게 하나 짜준 거예요, 내가.
아, 그렇구나.
아, 아.
예. 얘는 무서워하더라고. 강아지 모두를 다 무서워하지 않아요.
응.
사람도 다 좋아하고.
그런 게. 그러니까 그쪽에서 온다고 막 오잖아.
응. 그러니까.
어? 리치야, 이거 봐. 이거 봐. 응? 아이고, 아이고, 이 새끼. 그 뭐가 있나 하고 궁금했어. 참 순해.
안녕.
<laughs> 아, 이제, 얼른 운동 실컷 했어? 어? 실컷 했어?
아이고, 즐거워 보이네, 얼굴이.
안녕해, 이제 가자.
얼굴이 즐거워 보여.
응.
꼬리 흔드는 거 봐봐.
안녕.
아이고, 멋있다. 이거 털 좀 봐, 하여튼. 응?
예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가자, 도담아, 이제.
가, 얼른 가. 잘 가.
네, 안녕히 가세요.
잘 가.
안녕, 아가. 가자.